어, 눈썹이 되게 예쁘다.
감사합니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드실 거예요?
아, 저는 에스프레소에 샷 추가해서 두 개 해갖고 주세요.
저는 라떼인데요. 우유를 절반만 넣어주세요.
우유를 절반만 넣고, 라떼고, 에스프레소
네. 네.
에스프레소 샷 추가해 더블 샷으로.
샷 추가해가지고, 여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예.
산미 있는 걸로요.
산미 있는 거. 언니야, 여기 다방 커피 세 잔.
다방
좀 이따 더, 더 응용해서 또 시킬라요.
그냥, 그냥 먹자. 내가 은근히 맛있어, 그, 여- 그런 거.
어서 오세요. 엄마야.
뭐 사람들이 이래 화려해요?
어.
뭐 배우들이에요?
아니요, 저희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인데요.
저희
근처에 촬영이 있어서.
이거 돈가방 아니에요, 이거?
엄마야, 진짜 멋있다.
돈가방 아니야?
뭐 하시는 거예요?
조금 하시는 분 아니에요?
어, 뭐 텐션이 남다른데요? 어떻게 뭐, 뭐, 다방 커피 어떻게 타드릴까요? 둘, 둘, 셋, 셋, 둘, 넷.
그냥 여기 시그니처 스타일로 해주세요.
아, 시그니처.
예.
아, 저, 저기 커피들 프림 하나.
예.
커피 둘, 프림 하나.
응? 설탕 다이어트 중이라서.
안 넣어도 돼요.
관리하잖아, 너.
아, 그러면 오백 원 깎아줘, 언니.